Have로 이십 문장 만들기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Have 뒤에 명사 a feeling이 나와서 예감이 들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의미를 확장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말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난 예감이 들어. 난 예감이 들어. 예감인데 어떤 예감이죠? 모든 것이 될 거라는 예감인 거죠. A feeling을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절이 필요합니다. 관계대명사 that, 모든 것, everything, 될 것이다, be gonna be. 그런데 주어가 everything이니까 is gonna가 되고 that everything's gonna be. 난 모든 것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들어. 난 모든 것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들어. 다 잘, all right. 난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는 예감이 들어. 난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는 예감이 들어. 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원어민 음성을 듣고 따라하세요.
I have a feeling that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
That을 길게 발음하지 않고 짧고 약하게 발음합니다. 네, everything에서 every는 every라고 끝을 점점 올리면서 발음하지 않습니다. every보다는 모음 e는 배에 힘을 주고 평소보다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를 한 번에 입 밖으로 내보내세요. 에, 에가 아니고 에, 브이이에서 그 e는 으로 발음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음 R이 으 소리를 살짝 가지고 있어서 V처럼 들립니다. V라고 길게 하지 않고 짧게 발음하셔야 해요. Every, every, everything. All은 한 번에 all이라고 안 하고 소리를 연결해서 all 이라고 발음합니다. All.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I have a feeling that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
문장을 듣고 속도와 발음을 살려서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I have a feeling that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 I have a feeling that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